사랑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서로를 알고 싶어하고 서로에게 자신을 드러냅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어린 시절은 어떤 모습이었을까? 학교 다닐 때 친구들은 누구였을까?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는지를 궁금해합니다. 그리고 똑같이 내 이야기를 사랑하는 상대방에게 그대로 다 합니다. 그렇게 서로를 알아가면서 사랑은 더 깊어집니다. 더 사랑하고 더 깊이 알아가는 그 과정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나 자신에 대해서, 상대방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우리는 성장하고 넓어져 갑니다. 사랑은 한 사람을 성장시킵니다. 사랑은 그 사람 곁에 있는 사람들도 함께 성장시킵니다. 내가 성장하지 못하고 정체되어 있다고 느낀다면 내가 지금 사랑하고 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고 그분에게 나를 드러내고 있는지, 아니면 그분 앞에 나가지도 않고 그분께 나를 드러내지도 않는지. 사랑은 우리를 열정적으로 만듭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모든 것을 이루고 계신지 살펴보며 성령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은총을 청합니다.